제가 우리 학생들이잖아요. 그죠? 고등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잘 관심 없어요. 솔직히 나도 그랬지. 그 시절에 뭐 관심 있겠어요. 근데 계속해서 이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 우리가 일주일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거 뭐예요? 일주일 동안 자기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를 스스로 알아차릴 수 있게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들어주는 거예요. 왜? 그게 중요하니까. 그게 왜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일주일 동안 내가 원하는 인생 쪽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원하는 인생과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가 판가름이 나요. 근데 이게 일주일뿐만이 아니라 순간순간 판가름이 나요. 제가 얘기했죠? 자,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오늘은 등산 가는 날이야! 그러면서 등산복을 막 챙겨 입고 막 오이도 넣고 막 초콜릿 들어가지고 배낭을 딱 짊어지고 신발장 문을 딱 열고, 여자거든요? 하이힐을 딱 꺼내 신는 거야. 아이씨, 너무 이쁜 하이힐이거든. 내가 꼭, 꼭 신고 싶은 하이힐이었어. 그래가지고 그거 신고 등산 갑니다. 말이 되는 거예요? <laughs> 지하철 타러 에스컬레이터 거기 사이에 껴. <laughs> 아무튼 누가 하이힐 신겠어요. 그죠? 근데 이 변화를 그 순간 알아차리면 내가 왜 이래? 넣고 등산화 꺼내 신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그걸 못 알아차렸다. 그럼 하이힐 신고 산 밑에까지 갔다가 내가 왜 이걸 신고 왔지? 라고 하면서 돌아가든가, 아니면 그걸 신고 산에 오르다가 발목을 삐든가, 아니면 옆 사람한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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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듣고 뭔가 자기를 자괴감을 갖던가, 자기 인생이 이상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제가 너무 극단적인 표현을 했겠지만 여자를 표현해가지고 여자를 비하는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남자로 해도 돼요. 구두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변화를 자기가 알아차리면은 자기 인생을 진짜 자기 인생이 원하는 길로 내가 살고 있느냐, 오늘을 이 순간을 살고 있느냐, 이게 금방금방 판가름이 난단 말이야. 이게 금방금방 판가름 나는 사람하고 일주일, 한 달, 1년 지나서 자기가 잘못 왔구나, 내가 원하는 길이 여기야, 그런 사람하고 누가 더 인생을 진짜로 값어치 있게 살겠어요. 저는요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절에 있다가 평생을 잘못된 길로 온 거야. 그리고 나서 스님한테 와가지고 너무 하소연을 해. 그럼 우리 스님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그따구로 사니까 그렇게 된 거지. 나한테 와서 뭘 어쩌라고. <laughs> 왜 하소연을 해. 그 방법을 가르쳐주면 아이 따라서 하든가. 근데 그 할머니는 계속 하소연. 원래 절에 하소연하러 다니거든요. 노보살님들이.
들어주니까. 근데 절에서는 솔직히 잘 안 들어줘, 스님들이. 그래서 교회에 다 가는 거야. 교회 가면 많이 들어주거든요. 서로 서로 서로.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부터 하면 돼요. 응? 어이 보살 이거 하면 된다고. 그랬더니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소연을 해. 그러니까 우리 스님이 너무 싫어하는 거야. 지금 당장 바뀔 수 있어요. 지금 당장. 그래서 근데 그게 습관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지. 아무튼 자, 얘기가 좀 이렇게 그랬는데 일주일간의 변화를 자기가 알아차리는 게 무척 중요해요. 왜? 내가 일주일 동안 내가 원하는 인생으로 갔나? 아니면 반대로 갔나? 아니면 그냥 머물렀나? 이런 게 판가름 나거든요. 근데 이거를 알아차리면은요, 정말로 인생을 남들하고 완전히 다르게 삽니다. 그 남들은 몇 프로? 8대2 법칙으로 해서 80%가 다 그렇게 살아요. 자기가 원하는 인생으로 안 가요. 남들이 학교 다니니까 학교 가고, 대학 시험 보니까 대학 시험 보고, 그다음에 결혼하니까 결혼하고, 애 낳으니까 애 낳아서, 뭐 저기 뭐야, 애 장가 보내니까 장가 보내고, 이렇게 살아요. 진짜 다 그래요. 솔직히 나도 안 그럴 자신 있다, 안 그런다 이런 자신은 잘 못하겠어요. 순간순간 그러겠죠. 근데 그래도 내가 일주일마다 아니면 그때그때 나 자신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길로 가고자 해요. 근데 그게 쉽진 않아. 그리고 결혼하고 아이들 있고 자식들 있고 그죠? 이러면은 그게 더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 내 갈 길 가야죠. 그래야 아이들이 자기 갈 길 가겠죠. 그래야. 그걸 배울 거 아닙니까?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아무튼 어차피 우리는 쉽지 않은 인생을 택했으니까 뭐 쉬운 거 바라면 안 되죠. 그죠? 예, 어차피 날 때부터 시한부인데 씨. <laughs> 자, 아무튼 이거 잘 지켜봐요.
네.
네, 되게 중요한 거야. 아, 이거 전화해서 이게 비디오 촬영이 끊겼네. <laughs> 비행기 모드로 바꿔야 돼. 비행기 모드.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다음 한번 또 얘기하실까요?
저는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아, 집을 나갔다가?
<laughs> 제가 원래 생각한 목표가 있었고 이제 그 목표가 내 목표가 맞다고 되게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래서 열심히 수첩에 이제 노트도 시작을 하고 그게 그 수첩을 수업에 들고 오는 길에 잃어버렸어요.
네.
근데 그 잃어버린 허탈감이 너무 심한 거예요. 진짜 열심히 적고 이제 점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잃어버리니까 이게 확 맥이 풀려가지고 그 다음 적을 생각을 못 안 하고 있었던 찰나에 네, 신경질이 나서 그 사이에 108염주까지 잃어버렸어요.
음, 아, 아, 음, 음. 신경질 난 거지, 이제. 아, 네.
<laughs> 하나는 잃어버리고 대안으로 가지고 있던 하나도 시골에 놓고 오고 하면서 저녁에 안 쓰고 아침에 안 108염도 안 하고 <laughs> 그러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내 목표가 아닌 것 같은 거죠.
아, 네. 음,
목표가 있는 집을 떠나서 다른 목표를 해볼까 하고 이런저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면서도 사실 행동은 그대로 돈 버는 생각하고 돈 벌 일하고 돈 벌 말하고 막 백화점 쇼핑 막 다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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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목표를 떨치려는 짓도 하면서 목표에 관련된 행동을 계속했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러면서 다른 설레는 목표를 찾으려고 했는데 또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그 염주를 직접 만들고 그런 다음에 이제 수첩 지금 <laughs> 다시 적고
네, 네,
이제 다시 또 목표를 잡았는데 비슷한 목표가 이제 형태만 조금 바꾼 건데 이게 제 목표가 맞다 싶어요.
음, 아, 음, 네, 그렇죠.
다시 또 설레고 의욕도 엄청 생기고 네. 그러니까 목표가 없을 때는 텅 빈 느낌도 나고 막 목표를 향해 갈 때는 뭔가 행복한 느낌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어지고 이제 막 돈을 쓰고 막 시간을 써도 내가 이걸 잘하고 있는 건가?
그렇죠. 음, 네, 음, 음,
만약에 내가 목표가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내가 잘하고 있구나 아니구나 이게 될 텐데 그것도 안 되니까 나중에 목표 다시 생겼을 때 후회할 결정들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게 지냈었어요.
그치. 판단되죠. 예, 맞죠. 음, 아,
요즘 많은 변화가 또 있었어요.
네. 아유, 알겠어요, 알겠어요.